이번에 구입한 라이 어그부츠입니다. 어그 슬리퍼 뮬 같은 스타일의 신발로 구매를 했고요. 원래 160을 신는데 너무 딱 맞아서 170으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옆에 어그라는 표시도 있고 신겨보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안에까지 털이 복실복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나도 이거를
이게 생각보다 신으면 엄청 귀엽더라고요. 한번 신겨봐야겠다. 아, 귀여워. 어디 신어봐. 따뜻해? 와, 라이 너무 이쁘다. 뭐해? 맛있어?
응.
만들고 먹어야지. 우와. 짠. 잘 됐다.
사서 먹을래.
짠.
이거 엄마
아, 귀여워. 짠. 아, 너무 귀여워.
네.
이름은 라이언이에요.
아이언이에요. 저는 여기 놓고 만들었어요.
그랬다요?
네.
왜 귀만 뜯어? 어머, 또 귀만 먹고 있어. 왜 귀만 먹어요? 네?
그러니까
귀만 뜯어먹으면 귀가 안 들려요.
네. 밥이요?
팥 먹어봐. 어때?
어.
맛있지?
응.
빨개 들고 먹어. 아, 뭐야. 왜 하품하는 척해요? 그림 그리고 놀까? 그러면? 플레이도 할까? 알았어.
플레이도.
왜 스마일지?
스마일이지롱.
나이.
같이 먹자.
와,
우와.
나 먹을래요.
어? 다 스마일이 아니. 이거 약간 두꺼운데? 이거는 그냥 먹기에는 잠깐만. 되게 맛있는 냄새 난다. 되게 버터 엄청 진한 향 난다. 자, 먹어볼 수 있겠어?
나도.
구워줄까, 라이야? 바삭하게?
아니, 엄마 나도 먹을래요. 하나씩.
네, 알겠어요. 와, 엄청 고소한 냄새 난다, 그지?
고사 내시다. 뭐야? 나 이거 맛있어.
와, 빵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오, 실패. <laughs>
나 했잖아. 나 하늘높이.
이게 뭐예요?
돼지 코코아이에요.
봐봐요. 어머, 어머, <laughs> 돼지 콧구멍.
돼지 노래.
오, 돼지 콧구멍.
<laughs>
짠. 나왔습니다. 나이 빵 좋아해요?
네.
고맙습니다. 이거 맞나?
나 이거
응?
왜 이거 또 하는 거야?
아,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고마워요. 이렇게 하면 맛있는 게 된대라요. 우와, 나 잘 섞었네, 근데. 이거 이렇게.
나 먹었기지. 나는 이거 먹을 거야.
맛있다. 내려와봐.
알겠어.
개구리 쇼. 열흘 중.
바짝바짝 해야겠잖아.
이렇게.
아, 바짝바짝 해야겠다.
동그랗게 돼야 되는데? 응.
우와.
이거를
아, 뭐야, 아빠.
이렇게
어.
돌려야지. 이렇게 해서 끝. 짠! 됐다. 네. 차돌 듬뿍 묵은지 볶음밥. 어때?
음,
맛있어? 아, 진짜? 응, 맛있네.
음.
씹을수록.
거기다가 계란 밑에 마마 있어? 아,
계란 밑에 맘마가 있어요.
마마.
준비, 시작!
준비. 우와! 다 넘어갔다!
나 잘하네?
아이, 꼬린! 앞으로, 앞으로. 우와! 라이 공이 이겼다! <laughs> 이게 뭐야? 오, 잘하는데.
오, 바다야!
무슨 원주민 춤추는 것도 아니고. <laughs> 무슨 원주민 음악 소리.
눈 왔다, 눈. 근데 눈이 별로 안 왔다, 생각보다. 앉아보자. 응? 얼음이 됐다, 얼음이. <laughs>
너무 차가워.
차가워?
너무 싫어.
손 시려워?
어. 내가 차가워.
어떻게 손 차가워졌어.
우와, 크리스마스 같아.
엄마는 샌드위치, 라이는 식빵.
<laughs>
<laughs> 야. 오늘의 아침은 샌드위치를 먹어볼게요.
맞아?
파프리카인가? 없어.
왕관이는?
왕관. 호기도 그려달라고요?
네.
알았어요. 호기를 그릴 수 있을까? 짠.
엄마가 거기 그거
뭐야? 가, 나, 다, 라, 마, 바, 사, 아, 자, 차, 카, 타, 타, 파, 파, 하.
가, 나, 타, 라, 마, 파, 사, 아, 타, 회, 차, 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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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하.
오, 잘했어요. 또 찾아봐. 땡! 땡! 유후! 맞았다. 9. 여기도 해야지. <laughs> 희한하게 쓰네.
9. 어머. 가자. 아니, 구름 밖으로 빠져나가자. 잘했어요.